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오늘은 또 10년 만에 장비 교체하는 내용이죠. 제가 한 10년 전에 초경량 접이식 야전침대 보고 오 좋다 해가지고 그때 상당히 비싼 돈 주고 샀던 거 기억나는데 이 제품을 구매했어요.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제품을 구매해가지고 엄청 잘 사용했어요. 지금까지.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헌집이 되게 많아요. 사용하는 거. 이 제품을 어째 사용했냐면 인쇼 꽈가지고 여기에 딱 대세웠어요. 그러니까 이게 엄청 두 개 해가지고 튼튼하게 잡아놓고 이 봉을 인식으로 해가지고 실제적으로 2,000원 꼽아가지고 인식으로 거는 타입이었어요. 이렇게 거는 타입이었는데 한 10년 정도 상당히 잘 사용했던 제품이에요. 이번에 Naturehike 제품으로 일명 농협 야전침대 한번 바꿔봤어요. 사이즈는 여기는 케이스 이자무 가지고요. 이렇게 보면 별로 차이가 안 나요, 실제적으로. 근데 제가 하나만 사가지고 먼저 사용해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두 개 더 주문을 했습니다. 봉부터 그 사이에 봉부터 보면 파이가 이 제품하고는 확실히 차이가 나죠. 제가 한 10년 사용했던 제품하고 봉부터 확실히 차이가 나고요. 프레임이 와, 저는 프레임 보고 감탄했어요, 솔직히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접어가지고 탁 쪼아줘가지고 요 부분 눌리가지고 딱 이렇게 제껴주고 나중에 뺄 때는 이것만 딱 눌리주면 이게 딱 분해 인식으로 분리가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하기 좋은데 이런 야전 침대는 솔직히 여성분 혼자서 설치하기는 힘들어요. 보통 남성들이 이제 좀 힘 있는 사람들 설치해야 되는데 기존 이 제품이 이게 발판이 있어가지고 여기 이 제품하고 높이가 크게 차이가 안 나고 약간 높게 이 타입으로 바닥에 놔고 설 수가 있어요. 이 가이드가 3개가 들어가거든요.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혹시 뭐 나는 다리 좀 높은 게 좋다는 사람은 이런 식으로 다리발이 또 안에 더 있어 가지고 여기 꼽으면 돼요. 이런 식으로 꼽으면 더 설치가 되거든요.
제가 봤을 때는 진짜 튼튼해요. 튼튼한 게 그냥 뭐 제가 원칙 안 좋은 제품 썼으니까 튼튼하다고 느낄 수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, 이 제품하고 이 제품하고 비교해보면 제가 이때까지 계속 잘 썼던 제품이고 제가 한 덩치 하는데 써보고 잘 썼어요. 백패킹 같은 거 특히 갯바위 같은 데가 잘 쓰고 잘했는데 이번에 이거 바꿔보고 감탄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실제적으로 제가 그래서 앉아있고 눕고 그런 영상은 없는데 갯바위에서 설치해놨고 사용하는 영상이 지금 요 밑에 지나가고 있을 거예요. 요쪽이나 지나가고 있는데 설치하는 모습하고 상당히 괜찮아요. 저 정도 덩치가 충분히 견딜 수 있고 내하중이 150kg인가 200kg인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, 야전 침대가 필요하시고 좀 초경량으로 들고 다니실 분에게는 추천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. 제가 여기 이제 한번 설치해 보고 다시 오겠습니다. 확실히 튼튼해요. 이거보다. 이렇게 낮게 사용할 수도 있고, 여기는 태생부터 낮게 사용하기 위해서 나온 제품이고, 이거는 이제 낮게 사용할 수도 있고, 그 다음 추가 옵션 중에 다리빨 시켰으면 이런 식으로 높이 가지고 사용할 수 있어요. 근데 다른 분들 후기들 보면 조립하다가 파손이 많이 된다고 이야기하는 게, 이런 야전 침대를 처음 사용해 봤기 때문에 조립할 때 약간 실수하니까 파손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. 저는 이 제품을 10년 이상 사용하다 보니까 이 제품에 비하면 설치하기가 너무 편해요. 그리고 이게 너무 튼튼해요. 생각 이상으로 원칙 튼튼해 가지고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분해하는 거는 이 다리빨 빼고 NH 우리 일명 야전 침대는 분해가 너무 쉬워요. 이 제품은 분해할 때도 힘을 줘야 되거든요. 근데 여기는 요 옆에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. 딱 눌리면 돼요. 지금 힘 안 들이고 이 부분이 분리된다고요. 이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 부분이 분해하는 게.
내가 고생해가지고 설치했는데 이 제품이 10년 가까이 써가지고 참 좋은 제품이에요. 너무나 만족해가지고 사용했고, 지금까지 계속 사용해가지고 다른 장비를 교체할 생각을 안 했어요. 단 이제 설치할 때 분해할 때 힘이 조금 든다는 거, 그 부분이었는데 10년 만에 이번에 장비 교체하면서 진짜 그동안 기술 발전이 많이 했다는 거 뼈저리게 느꼈는데, 특히 이 부분, 저는 이 부분에서 감탄을 했어요. 솔직히 프레임도 튼튼한 것도 튼튼한 건데 요쪽에 전에는 힘으로 억지로 눌렸는데 요게 이제 딱 돼가지고 이 부분이 설치하면서 많이 파손되는 것 같은데, 본인이 좀 알고만 설치하면 파손될 게 없는 게, 이렇게 제끼 가지고 여기 딱 건 다음에 옆에서 여기 걸고 힘을 억지로 걸고 옆에 제끼주면 여기만 탁 눌리주면 되거든요. 분해할 때 또 이것만 탁 눌리주면 분해가 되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. 힘도 별로 안 들고. 이 부분 특히 프레임 튼튼한 거 그런 건 둘째치고 이 부분 너무 만족해요. 제가 원체 구닥다리 장비를 사용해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충분히 만족하고 괜찮은 장비라고 충분히 만족하고 너무 좋았어요. 이번에 갯바위에 써보고, 저처럼 소캠 하시는 분은 특히 이제 혼자 이런 장비 들고 다닐 때 최소한의 작은 부피 작게 차지한 제품하고 초경량을 찾는데 약간 부피는 커졌는데 저는 들고 다닐 것 같아요. 앞으로 너무 만족합니다. 뭐 야전 침대가 왜 필요하냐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바닥 공사 열심히 안 해도 돼요. 특히 갯바위 같은 경우는 울릉불퉁한데 이런 야전 침대 설치하면 너무 편하거든요. 그 바닥 냉기 안 올라오고. 이번에는 제가 이제 설치하고 분해하면서 실제 제가 갯바위 사용했던 영상하고 같이 보여드리는데, 필요하신 분은 한번 구매하시고 사용하시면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. 저는 대한국민사랑 카페에서 구매했었는데 네이버에서 최저가하고 몇 군데 검색을 해보니까 가장 쿠폰 이용하면 가장 최저가는 큐텐이더라고요. 거기서 사시든지 안 그러면 네이버 검색하셔가지고 찾아보시면 저렴한 데도 있고, 안 그러면 대한국민사랑에서도 카페에서도 구매할 수 있고, 한번 생각하시고 필요하신 분은 구매하시면 절대 후회 안 할 것 같아요. 저도 필요해가지고 하나만 이제 저 혼자 쓰려고 하나만 주문했다가 결국 두 개 더 주문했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